못
1, 핑! 핑! 이번 여행지는 라오스 루앙프라방 주에 위치한 한국인에게 유명한 반나마을입니다.
어제 비가 왔거든요. 와, 산이 훨씬 멋있어요. 구름에 덮여가지고. 멋지다 멋져. 좋다. <laughs> 고추 말린 거. 어제 뭐 이것저것 구경한다고 한 7시 넘어서 들어왔는데 다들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쪽에도 아까 보시다시피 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주무시길래 씻는 건 불가능하겠다 또 싶어서 어제 안 씻고 잤습니다. 내일 아침에 씻어야지 했으니까 오늘 아침에 이제 씻어야죠. 할아버지들께서 커피 한잔 하자 하셔가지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할아버지들 너무 좋으세요. 신발, 이 마을회관인가? 신발 엄청 많다.
มือเด้อ
사바이디. 할아버지들.
เป็นเรื่องมันก็แค่
เอาพนังเธอได้ไหม
เข่งอยู่โอ้มันว่าบ่เจ็บ
โตโต
또또.
โอ้เขาไปเอาเงินคือไฟฟ้า
อันนี้เหล้า
라오
เหล้าบอง
라오봉. 라오봉.
บ้อง
เหล้า บองโตโต เออ เออเอาก่อนเอาก่อน
위스키. 봉 또또. 봉 또또. 조금만 조금만.
เออมัน
ที่เขาคนเดียวเจ้ามือ
เป็นที่กิน
벌꿀 주거든요. 냄새가 우리 담금술처럼 강해요. 마셔.
เหล้าอ่อนหลาดิ
เดี๋ยวจะไก่นะก็ได้ไก่แล้วกินได้ไหมยัง
ไหน
มันจะเห็นโตโตคน
กินเนี่ย
เขาไปนอน
เรา
ไปมื้อเช้านี่ครับ
오!
บัวกิน
<laughs>
อืม
โตโต โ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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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이렇게 모아놓네요.
เอา ล้านเลย แมน
안에 날파리들도 엄청 많습니다.
เค้ก
얘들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네.
นี่
아, 맞아요. <laughs> 잘 못 먹어요. 아유, 뭐. <laughs> 이게 호박 요리예요. 호박이고, 이것도 호박으로 한 거고, 용 계란이랑 생선으로 한 거, 그다음에 매운 거. 네. 현지식 맛있습니다. 네.
다 나오게? 응. 1, 2, 3. 오케이, 오케이. Choose this one
เจ้าไอ้ดื้อไอ้บึง
or this one or this one.
สุกเรือนโชกมันนี่ลูบไปทางนี้ไหมลูบขึ้นมาทาง
โอเค
아, 오케이, 오케이.
นี่งาม
โอเค ขอบใจ ขอบใจ ใจละลาย
오케이. 2일차 하루는 할아버지들과 커피 한 잔으로 시작했습니다. 역시나 오리는 제가 이렇게 가도 잘 안 비켜요. <laughs> 무적이야, 무적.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한국인은 인사성이 발라야 돼. 내일은 일정이 주인 아저씨랑 아마 낚시 아니면 사냥 둘 중에 하나를 갈 것 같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하루 자면 반나에서 일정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지금은 학교 쪽으로 한번 놀러 가볼까 싶어서 가는 길이고요. 옛날에 여기가 공동 씻수터였나 봐요. 원래 라오스 시골 마을들을 다니다 보면 대부분 공동 수도가에서 씻거나 물을 받아갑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 또는 지하수를 사용하는데요. 라오스 오지마을 한국인, 줄여서 라오한이 오기 전 반나마을 영상을 보면 역시나 공동 수도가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공동 수도가는 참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특히나 젊은 여성분들이 씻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토바이를 타고 오지를 다니다 보면 힘겹게 씻는 여성분들을 보면서 많이 안타까움을 느꼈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씻기도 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설거지도 하고 너무나 불편한 점들이 많지만 이게 오지마을, 조금만 도시를 벗어나더라도 라오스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공동 수도가입니다. 라오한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반나마을에 수도공사를 진행하여서 각 집마다 수도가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반나마을은 각 집마다 수도가 연결되어서 여성분들도 아이들도 온 가족이 모두 쉽게 부담 없이 집에서 씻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답니다. 이제는 공동수도가가 아니라 각자의 집에서 씻으면 되니깐요.
그래서 저 또한 깨온의 집에 머물면서 샤워를 편하게 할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제는 각 집마다 호수를 다 연결해서 집에서 굳이 아이들도 여기까지 안 나와도 되니까 진짜 너무 잘하신 일이죠. ສະບາຍດີ. 애들 학교 수업하는 거 궁금해서 놀러 와봤습니다. 여기서 급식을 하나? 애들이 도중에 안 오거든요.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가 왠지 컴퓨터실일 것 같고. 야, 너희 뭐 그렇게 뛰어넘어오냐. <laughs> Kindergarten이 있네. ສະບາຍດີ. <laughs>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laughs> 보는 것만으로 너무 귀여워. Hello. 예. <laughs> 여기는 초등부. ສະບາຍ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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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하는구나.
ເອກະລາດ ຮຽນໃຫ້ນົກກາຮັບເອກະລາດລະມີ
손에 나선환이야 뭐야? 이 뭐야 이거? <laughs> 제 생각에 급식 하시는 것 같은데, 간식이랑. 급식하면 진짜 대박인 거다. 아이는 공부에 집중을 해야죠. <laughs> ສະບາຍດີ. <laughs> 아, 여기서 음식을 해서 드시고 하시는구나. This one, 예? 아, 맞네. 아이들을 위해서 요리를 하시는 게 맞네. 오. 아, 진짜 잘했다. ສະບາຍດີ. 오, 식판도 있어. 우와. ສະບາຍດີ. 오, 식판이 있어. Cooking. 예, kids. Cooking. 보시면 식판도 있고요. 와, 진짜 대단하다. 저 애들은 공부해야죠. 이게 문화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제가 동남아, 캄보디아, 베트남, 라오스, 태국 가장 아쉬웠던 점 중에 하나가 학교에 점심시간이 되면 집으로 밥을 먹으러 가는 아이들이었습니다. 물론 다행히도 지금에 와서 여행을 하다 보면 간간히 급식을 하는 학교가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도시나 그 주위에서는 다들 어느 정도 사니까 이제 급식이 가능한 거고요. 이런 오지 마을에서 급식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거죠. 동남아는 왜 급식을 안 할까? 동남아의 그 특유의 더운 날씨 때문에 안 하는 건가? 아니면 어른들의 일이 너무 바쁘고 급식을 할 형편이 되지 못해서 그러는 것인가? 항상 동남아 학교들을 지나칠 때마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면 점심시간에 집으로 돌아가는 게 위험한 이유가 반나마을의 경우는 마을이 작고 차량이나 오토바이가 거의 다니지 않는 편이라서 안전한 편입니다. 하지만 다른 마을들, 특히나 도로를 끼고 있는 학교들의 경우는요, 아이들이 단체로 하교할 때 차량과 오토바이가 빠른 속도로 다니는 도로들, 거기를 걸어서 또는 자전거를 타고 집까지 돌아가는 모습이 제게는 너무 위험해 보였습니다. 학교 앞 밑에 좀 천천히 가지. 제가 조사를 해보지 않았지만 당연히 슬픈 교통사고 소식들이 있었을 텐데요. 이런 위험이 등교, 하교 두 번 위험에 노출이 되는데 점심시간에까지 집에 가서 밥을 먹는다면 이러한 위험이 등하교와 점심시간에 왔다 갔다 총 4번 위험에 노출되는 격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반나 마을에 와서 이렇게 급식하는 것을 보니까 와, 진짜 제게 너무나도 큰 감동이 밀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은 계속 감탄하면서 감동하는 게 보이실 텐데요. 급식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궁금하시다면 라오한의 오지 급식 프로젝트 편을 보시면 자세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진짜 반나 마을에 와서 이렇게 둘러보니까 라오한님이 정말 이 마을을 사랑하고 특히나 아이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반나 마을에 모두들 행복하지만 특히나 아이들 얼굴에서 빛나는 미소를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급식도 주고 진짜 와.
ເທີ ພໍມຶງໄປວຽງເນີ ມຶງຈະຮັບມຶງໃຫ້
진짜 반나 마을 너무 긍정적입니다. 사바이디. <laughs> 예, 어제, 어? 어제, 어? 사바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해야지, 공부. 들어가, 들어가. 공부해야지, 공부. 공부해야지, 공부. 응? 공부해야지. 능, 성, 상, 시, A, B, C, D. 해바라기 그리고 있구나. Sunflower. 아이고, 춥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기는 좀 걸리죠. 오!
조심해서 올라가, 조심해서. 아, 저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어른들은 일에 집중할 수 있고 따로 식사를 안 챙겨줘도 되니까. 그리고 아이들은 집에 힘들게 안 돌아가도 되고 학교에서 좀 더 이제 쉬면서 체력도 비축하고 공부도 더 할 수 있고 너무 좋죠. 아, 진짜 급식은 라오스에 저는 필히 좀 보급됐으면 좋겠는데 아쉽습니다. 아, 솔직히 집에 가봤자 그냥 찰밥 먹고 땡이거든요. 진짜 이게 어디예요, 이게. 아. 밥은 싸우고, 그래 밥만 싸우면 되지, 찰밥. 그렇게 계란이랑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응, 응. 많이 먹어, 많이 먹어야 돼. 한참 먹을 나이요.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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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핑 그럴 거야. 어? 핑. 에, 에, 에. <laughs> 예, 밥도 싸우고, 예, 애들 다 먹고 있어요. 아이고, 좋다. 많이 먹어, 많이. 다 흘려, 다 흘려. 너무 보기 좋네요. 예. 학교에서 먹고 쉬다가 집에 가서 한 3, 4시에 맞춰서 또 밥 먹으면 되니까. 예. 전혀 문제가 없죠. 집에 가자 딱히 이렇게 영양이 될 만한 반찬이 아마 없을 거라고 제가 들었어요. 다른 분들한테. 물론 집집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가방은 다 보면 그대로 있어요. 다시 오겠다. 바나나 다우. <laughs> 바나나 다우 파리. 파리?
파리, 오빠 파리.
파리.
맹반.
맹반. 어? 아, 파리. 아, 나 순간 문어인 줄 알았네. <laughs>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애기 곰,
엄마고.
아빠 곰은
<laughs>
뚱뚱해,
잘한다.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사랑한다.
와, 오.
우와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
<laughs> 아, 애들이 애들이다. 뚫삽? 도로삽?
눈썹.
눈썹. 눈썹. 아, 눈썹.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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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목, 목, 목. 응, 바나나, 바나나. <laughs> 응. 파리. 애들 한참 놀할 때죠. 공부할 때 공부하고 놀 때는 놀고 그래야지. 그래. 이게 애들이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걸 못 보잖아요. <laughs> 오, 잘하네. 이제 기본적으로 배우겠죠. 네. 남자 여자 다 같이 하는 거구나. 이쁘다. 우! <laughs>